당뇨 전 단계로 체중 십오 킬로그램를 줄였는데 머리에 비듬이 생겼어요. 관계 있습니까? 어, 체중을 갑자기 빼면 사람들이 조금, 어, 자기가 좀 약했던 부위가 좀 아프거나 무슨 문제들이 가끔 생기는 거는 있어요. 항상 좀 십오 킬로그램를 빼면 굉장히 많이 빼셔서 잘하시긴 했는데요. 그러면 내 몸이 요요 현상을 일으키려고 해요. 요요 현상은 다 들어보셨잖아요. 내가 십오 킬로그램 뺐으면 내 몸이 다시 십오 킬로그램로 올라가려고 하는 거, 아니면 십오 킬로그램 뺐으니까 이십 킬로그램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 성질. 그런데 십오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로 어떻게 올라가냐? 내 몸이 피곤해지고 몸이 안 좋아져야지 안 움직이니까 다시 찌겠죠, 살이. 그렇기 때문에 십오 킬로그램를 줄였으면 피곤해져요. 피곤해지고 기력도 없고 뭐 자기가 그동안 아 예전에 뭐 허리가 아팠었는데 십오 킬로그램 빼니까 오히려 또 예전에 아팠던 데가 또 아프다 뭐 이런 말을 종종 해요. 그거는 요요 현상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나오면 그게 꼭 나쁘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고, 근데 뭐를 잘못하셨냐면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면 십오 킬로그램를 뺐는데 내가 예전에 뭐 아, 안 아프던 여기, 여기 팔꿈치가 아프다든지 뭐 이런 문제가 생겼다면, 특히 이제 피곤하다, 기력이 없다 이런 말을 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뭐를 잘못했냐면 살을 빼는데 운동을 안 했다는 거예요. 살 빼는 거는 먹는 걸 줄여야지만 살이 빠져요. 운동해가지고는 살이 거의 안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뺄 수는 있지만 굉장히 극적인 운동을 해야 돼요. 일반인들한테 살을 빼는 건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먹는 걸 적게 먹어야지만 살이 빠져요. 그런데 컨디션이 좋게 건강하게 빼려면 거기에 운동을 첨가를 해야 돼요. 운동을 첨가해야지만 피곤함증이 별로 없어지고 다른 데 대기가 어디가 아팠던 데가 또 다시 아파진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좀 덜 생겨요. 십오 킬로그램를 빼려면 자꾸 돌아가려고 하는 습성은 어쩔 수 없이 없-, 있어요. 그래서 십오 킬로그램 빼는 것도 뭐 힘들지만 그걸 유지하기가 굉장히 힘든 게 그런 이유들 때문에. 왜 그러냐면 자꾸 막 더 먹고 싶은 마음 들고 막 우울증이 오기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나른하고 먹고 싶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운동으로 극복을 하셔야 돼요. 운동을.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 머리에 비듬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스트레스성 비듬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직접적인 영향이, 영향은 아닐지라도 간접적으로 그렇게 연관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머리 비듬이 생겼다 그러면 십오 킬로그램 갑자기 뺐다 그러면은 운동 열심히 하시고 또 하다 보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뭐 자꾸 문제가 생길 수는 있어요. 요요 현상이 진짜로 완전히 없어지려면 뭐 이 년? 이 년은 가야 되나? 근데 최소한 육 개월은 되게 힘들어요. 사람들이 보면 육 개월, 십, 십오 킬로그램, 십육 킬로그램를 한 번에 뺐다 그러면 한 칠, 팔 개월은 구 개월까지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 제가 힘들다는 게 얼마만큼 힘드냐는 좀 줄어들긴 하겠지만 그걸 유지하는 게, 그래서 이 년 정도가 되면 이게 내 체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살 빼신 분들은 살과의 전쟁은 평생 가야 된다 그런 거죠. 왜냐하면 자기의 식성이 있잖아. 항상 이만큼을 먹던 사람이 살 빼려고 요만큼을 먹었는데 다시 이만큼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살이 찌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인생 스타일이 바뀌어야 돼. 나의 먹는 스타일이 바뀌어야 되고, 나의 운동하는 스타일이, 나의 하루하루 일하는 스타일, 나의 걷는 스타일, 이런 것들이 바뀌어야지만 되는 거지. 뭐 십 킬로그램만 빼겠다 해가지고 막 하면 그거는 오히려 더 쉽죠. 당연히 어려운 거지만, 어려운 거지만 그러니까 나의 스타일을 바꿔서 평생 하는 것보다는 쉽잖아요. 평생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하, 열심히 이렇게 해서 뺐는데 그거를 평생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아, 이렇게 내가 고, 고달프게 이거를 했는데 이걸 평생을 하려니까 어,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하면 힘, 너무 힘들거든. 근데 아, 나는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나의 스타일, 나는 이렇게 먹는 사람이다. 나는 이렇게 운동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자꾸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면 이제 그게 내가 되는 거잖아요. 그 생활 습관이. 그러면은 좀 이제 영구적으로 바뀌게 되죠. 근데 그런 사람이 또 다시 이제 옛날처럼 하면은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굉장히 먹는 만큼 찌게 되는 거니까. 먹은 것과 소비한 것의 차이 때문에.